아, 여러분 마스크를 다 하셨습니까? 아, 이제 마스크는 우리의 일상에 필요한 생활 필수품이 되었지요. 예배를 드릴 때도 마스크를 하고, 직장에 나갈 때도 마스크를 하고, 친구를 만날 때도 마스크를 하고, 그리고 마트에 장을 보러 나갈 때도 마스크를 하고, 마스크는 우리의 일상입니다. 특히 이 마스크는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감염병으로서 이것을 예방하기 위하여 우리가 잠자는 시간 외에는 늘 언제나 마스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서양 사람들은 마스크를 잘 하지 않아요. 어, 서양 사람들은 마스크를 특별한 때와 특별한 장소에서 합니다. 언제 하는가 하니 병이 들었을 때, 질병이 들었을 때, 그리고 또 마스크를 할 때는 병원에 있을 때만 마스크를 하게 되어집니다. 제가 유학 시절 우리 두 어린 자녀와 함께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아이들이 감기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마스크를, 하얀 마스크를 하고 두 아이에게 학교를 보냈더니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학교에 환자가 왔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마스크는 병원에서 해야 하는데 학교에서 어떻게 마스크를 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반적으로 외국 사람들은 마스크는 특별한 장소와 특별한 때에 마스크를 하게 되어지는데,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은 조금만 몸이 어색하다든지 기침이 난다든지 다른 사람들에게 예의가 되지 않을 때는 마스크를 이렇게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번 코로나 감염 바이러스에 의해서 이 마스크를 하는 생활 습성에 있는 우리 한국 사람은 하지 않는 외국 사람보다는 훨씬 더 감염이 줄어들었다고 하는 통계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삶은 어떨까요? 우리가 일상에서 마스크를 이렇게 꼭 착용하게 되는데 지금은 여러분 어떤 시대입니까? 오늘 본문에 봤더니 지금 이 시대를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자, 어찌 되었던 건 지금 영적으로 이 상황을 둘러보면 참 심각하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죠? 주변을 돌아보면 요즘은 포괄적인 이 성소수자에 대한 이 법, 차별금지법으로 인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찬성하는 쪽이 있고 반대하는 쪽이 있고, 그리고 요즘 들어서 이단 사상이 얼마나 포괄적으로 퍼져버렸던지 자칫하다가는 그만 이단에 감염이 되어서 자기 자신의 평생을 예수님을 믿어왔던 우리의 신앙을 그렇게 거기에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제약을 받다 보니까 이 예배를 드리는 것마저도 사람들의 모임의 그 모임을 횟수가 줄어들고 나가는 것이 왠지 문제가 있는 듯 하다 보니까 이 예배 드리는 것도 점점 나도 모르게 내 생각이 바뀌어져 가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신적으로도 이와 같은 팬데믹 시대에 마스크를 착용을 꼭 하셔야 하는 것처럼 영적인 이 팬데믹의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제안하는 갑주를 꼭 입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봤더니 갑주를 입으라고 말할 뿐만 아니라 이 갑주를 준비하고 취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갑주는 과연 뭘까? 갑주는 갑옷과 투구를 보면서 갑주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성경은 이 갑주를 앞에다가 두 글자를 더 붙여서 전신갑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굴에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처럼 영적인 감염의 이 시대에 자칫 잘못하다가는 나도 감염, 영적인 감염병에 들을 때는 갑주를 하는데 전신갑주라고 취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왜 전신갑주를 취해야 할 것인가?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과 같은 똑같은 원리고 이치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우리가 오늘 성경의 본문에 봤더니 자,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 하니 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마귀의 궤계가 있다고 하네요. 마귀는 어떤 관계로 우리를 이와 같이 유혹을 하고 미혹을 하게 되어질까요? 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연약하냐? 너가 그렇게 삶을 살다가는 너는 구원받지 못한다. 끊임없이 예배 드리지 못하게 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전도하지 못하게 하고 교제하지 못하게 하고 봉사하지 못하게 하는 이, 이 마귀의 궤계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죄 가운데로 이끌어갑니다. 죄 가운데 죄의 결과는 여러분 죽음 아닙니까? 너 그러다가 너 죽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너 지금 이 시대에 무슨 전도하는 시대야? 너 지금 이 시대에 무슨 예배는 무슨 예배? 집안에 방구석에 가만히 있어야 하지 그렇게 나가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 감염의 시대, 코로나 시대에도 똑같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많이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느 시대에 모여 예배를 드리는가? 이 마귀 궤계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일상적인 삶을 위해서 마스크를 하고 세상에 나가는 처럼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영적으로 갑주를 입고서 세상에 나가기 위하여서 우리는 갑주를 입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방 안에서는 마스크를 합니까? 하지 아니하지요. 때로는 마스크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일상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병원에 심방을, 심방에 갔더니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거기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그 좁은 거기에서 모두가 마스크를 꼈는데 아마 집에 계셨으면 좋을 뻔했지만은 병원에 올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는 어떻게 한다? 마스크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마스크를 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하는 거 하니, 아이고 오늘 내가 마스크를 못했네 하고서 이렇게 입을 가리고 있어요. 여러분, 누가 물어봤습니까? 그런데 왜 그럴까요? 악한 사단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고 관계, 이 관계적으로 야, 너 마스크 하지 않는데 세상에 나가면 안 된다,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끊임없이 하, 에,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소리 듣게 하, 아, 아, 듣지 않기 위해서는 마스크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갑주를 꼭 입으라고 이렇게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왜 갑주를 입어야 하는가? 봤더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하기 위하여 서기 위함이다. 십삼 절에 나와 있죠. 자, 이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은 세상에 나와서 자기 일을 하는데 문제는 무엇인고 하니, 여러분, 문제는 예배를 드리다가 감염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내가 멋지게 하나님께 충성했는데 병이 들면 어떻게 할까요? 넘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갑주를 입게 되면은 그 모든 것에서 붙어서 그 모든 방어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갑주를 꼭 입어야만이 너가 넘어지지 않고 서기 위함이다. 십삼 절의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되어진 뱀의 그와 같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이 작전은 그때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뿐만 아니라 사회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넘어뜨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죄책감을 주고 때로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 마음속에 때로는 위축을 줄 때마다 우리가 당당하게 나 앞에 나설 수 있는 것은 갑주를 입는 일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은 하나님의 자녀를 어떻게 하든지 넘어뜨려서 우리로 하여금 천국까지 못하게 합니다. 세상은 냉전 시대에 지금 돌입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냐 자본주의냐, 우리는 어느 누구도 사회주의도 아니고 자본주의도 아닌 그런 신앙 안에서 외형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전쟁이 벌어졌다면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를 마지막까지도 서기 위해서는 꼭 갑주를 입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도 서기 위해서입니다. 세 번째는 왜 갑주를 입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봤더니 하나님의 사신이 되어 할 말을 담대하게 하기 위해서, 이 말은 무슨 말씀이죠? 우리는 누구냐? 하나님의 사신이다. 여러분은 누구냐? 나름대로 여러분은 나름대로 여러분의 자신의 존재감과 정체감과 역할론이 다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서 만약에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 감염 때문에 자꾸만 방 안에만 있게 되면 내 할 일을 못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내 할 일을 다 할 뿐만 아니라 사신으로서의 할 말을 다 하기 위하여, 담대하기 위해서, 내 하는 일에 그침이 없기 위해서 나는 갑주를 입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갑주를 입어서 할 말을 담대하기 위해 했는데 누구를 향하게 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성경에는 하나님을 향하, 첫째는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기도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되 우리가 주변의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저들이 넘어지지 않기 원합니다. 저들이 영적인 감염의 시대에 모두가 성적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이 마지막에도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갑주를 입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를 보십시오. 가룟 유다는 평생에 주님을 쫓았습니다. 저의 전생애를 주님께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보다 주님 가까이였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갑주를 입는 이유는 마지막에라도 담대하게, 마지막에라도 끝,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꼭 갑주를 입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처럼 신앙의 사람들은 갑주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갑주는 무엇입니까? 갑주라고 하는 뜻은 이제는 알겠는데 마스크를 착용하고 갑옷을 착용하고 투구를 써야 한다는 건 아닌데 그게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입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입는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죠? 오늘 본문에 봤더니 예수님을 입는 것 첫 번째는 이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가 뭡니까? 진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 되어도 변하지 않는 게 진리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평강을 주고 행복을 줄 것은 물질을 붙잡습니다. 이 물질은 오늘은 행복을 주지만 때로는 이 물질이 많아지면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고 상황과 환경과 여건에 따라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는 자유함을 우리에게 주지 못하고 도리어 물질에 매여 사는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은 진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권력이 진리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여러분의 명예가 진리가 될 수 있을까요? 세상이 지난 날에도 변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변하지 아니하고 내일도 변할 진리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는 구원을 받는다는 이 진리, 마지막 영적 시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로서 이와 같이 여러분의 허리에 허리띠를 띠고 허리띠를 착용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허리는 사람의 힘을 내는 곳이 허리가 아닙니까? 우리의 힘의 근거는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꼭 차십시오. 이 진리의 허리띠를 꼭 붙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을 옷 입는 것 중에 두 번째는 의의 흉배를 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사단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고소합니다. 너는 의롭지 않다. 너는 구원받지 못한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서 늘 그렇게 악하게 나쁜 말을 하고 있느냐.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해야 합니까? 나는 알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서 구원함을 받았고 정결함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함을 받았다라고 여러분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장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임하게 되어질 때는 우리가 진홍 같다 할지라도, 우리의 죄가 이와 같이 아무리 뿔다 할지라도 양털같이 휘어짐을 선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마지막 시대 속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 내 삶의 힘의 근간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내 구원의 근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여러분, 이 갑주를 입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을 옷 입는 세 번째는 무엇인고 하니, 여러분 방 안에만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발을 신어야 하지 않습니까? 신발을 신는다는 것은 여러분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나는 구원받았네, 복음의 편안한 신발을 신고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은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자유 주는 그 진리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이고, 우리는 누구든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예수의 보혈의 피로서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삶을 가는 곳마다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착용하고 입어야 할 것이 하나님을 입어야 합니다. 자, 우리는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합니다. 여러분, 투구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생활 속에 투구를 쓰고 다닌다는 것은 얼마나 거추장스럽고 불편한지 모릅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마스크를 하는 것도 어렵죠. 그러나 이 구원의 투구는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합니다.
저 오천읍 그 수변공원에 나갔더니 아이들이 자전거를 타기도 하고 아이들이 요즘 탈 것을 가지고 어린 아이들이 탁 타다가 그만 한참 타다가 뒤를 돌아보는 순간 콕 깨그라치는데 머리를 다쳤는지 피가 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요. 여러분, 우리의 머리를 누가 보호할까요? 이와 같이 안전 헬멧이 보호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는 우리의 머리를 하여금 생각과 사상과 우리의 가치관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단 사상들이 지금 우리들의 가치관을 흐리게 합니다. 이단의 그 모든 생각들이 우리로 하여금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혼란스럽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도 종교다원주의는 여기에도 구원이 있다, 저기에도 구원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영적인 팬데믹 시대에 오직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시고 구원하시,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의 계획을 가지셨고 하나님에 대한 이와 같은 분명한 구원의 투구를 여러분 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지 이것에 붙잡지 아니하고서는 우리는 세상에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우리 교단에도 이번 구월달 총회에 이슈가 되는 문제 중 하나가 우리 통합측 교단도 더블유씨씨와 엔씨디에서 탈퇴해야 되지 않는가? 아마 우리 총회 안에 다섯 개 노회가 청원상속으로 우리가 탈퇴하자. 우리가 타 종교와 아무리 연합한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구원이 없다. 어떤 교회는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총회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총회에서부터 나오겠다. 아주 노골적으로 그렇게 강하게 이야기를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 외에는 다른 데는 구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들의 머리와 생각을 이와 같이 구원의 투구를 꽉 써야만이 이 세상 속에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만만하지가 아니하지요. 때로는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사람들을 넘어뜨리기 위하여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를 불화살로 공격합니다. 어떻게 공격합니까? 때로는 음란의 화살을 쏘기도 하고, 때로는 탐욕의 화살을 쏘기도 하고, 때로는 이기심의 화살을 쏘기도 하고, 때로는 분노의 화살을 쏘기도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들을 이와 같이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럴 때마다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직분으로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목회자도 넘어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자녀들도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손가락질하면서 저것 봐라 저것 봐라 할 텐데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믿음의 방패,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나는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을 붙들리라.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여러분 무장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는 성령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오늘 구원의 이 갑주를 이야기하면서, 전신갑주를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마지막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뭘까요? 마스크는 쉽게 말하면 방어밖에 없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구원의 이 갑주뿐만 아니라 전신갑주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는 성령의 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 곧 성령의 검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들은 여러분, 우리는 그냥 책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읽는 중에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면 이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어 날카로운 성령의 검이 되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기도하는 중에 성령의 임재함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내 마음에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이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충만할 때에 말씀을 보는 중에 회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말씀을 볼 때에 성령께서 임재하게 되어질 때는 내가 위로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치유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담대하게 되어지기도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스크를 꼭 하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영적인 팬데믹 시대 속에 전신갑주를 꼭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오직 진리의 허리띠 예수 그리스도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 의의 흉배를 착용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디를 가든지 복음의 편안한 신발을 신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구원의 투구를 쓰셔야만이 여러분의 머리가 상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어떤 시련 속에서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우리의 힘이요, 능력이요, 산성이시요, 반석이 되시는 오로지 하나님을 믿는 다윗처럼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방패를 소유하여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이 말씀은 그냥 두는 말씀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이 말씀이 좌우의 날선검이 되어서 내가 어떤 환난과 곤경 속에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말씀 속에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면 어린 아이들도 방언을 하고 어린 생명들도 하나님을 위하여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위축되는 시대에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임재하셔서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재하시고 능력이 되어서 여러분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다 간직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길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봤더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내가 갇혔습니다. 내가 무조건 나가지 않고 하나님이 나가라 하면 나가겠습니다. 멈추라면 멈추겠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홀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켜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가 상하는 것을 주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기를 원하고, 우리를 품으시기를 원하고, 우리를 복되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이겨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든 시대의 삶을 살아갑니다. 육적인 감염병에도 마스크를 하는 것처럼 이 영적인 이 어려운 시대에 여러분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갑주를 입으셔야 합니다. 갑주를 입으셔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마지막 시대 속에 마스크뿐만 아니라 전신 갑주를 취하고 입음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이 아무리 환경이 어둡고 힘들고 거치다 할지라도 어떤 때보다 어두울 때보다 빛을 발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욱더 담대하게 승리하며 정복하며 다스리며 하나님의 임재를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